예수의 고난과 죽음. 그들이 먹을 때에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한 사람이 나를 팔리라. And while they were eating, he said, I tell you the truth, one of you will betray me. 예수께서 3년 동안 공생애 사역을 마치시고 천국으로 돌아갈 때가 되었습니다. 그동안 많은 환자들과 장애인들을 치료하고 제자들을 선발해서 천국의 윤리를 가르치고 배고픈 사람들에게 음식도 제공해 주었고 기도하는 방법도 가르쳐 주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맛보기에 불과합니다. 아직 본질이 남아 있습니다. 마지막 미션을 성취해야 할 때가 되었습니다. 예수의 사역의 절정은 십자가에 못 박혀 죽는 것입니다. 그동안 사랑하고 정들었던 제자들과 이별을 하면서 최후 만찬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식사를 마치신 후 의미심장한 말씀을 하십니다. 너희 중에 한 사람이 나를 팔리라. 예수는 가룟 유다가 물질의 유혹으로 당신을 배신할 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하지만 그의 죄를 지적하며 폭로하지 않았습니다. 회개할 기회를 주기 위한 것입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는 미래의 모든 일을 다 알고 계셨습니다. 당신의 미래도 알고 계시고 우리의 미래도 알고 계시고 제자들의 미래도 알고 계셨고 모든 사람의 미래를 다 알고 계십니다. 그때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오늘 밤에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기록된 바 내가 목자를 치리니 양의 떼가 흩어지리라 하였느니라. Then Jesus told them, This very night you will all fall away on account of me. For it is written, I will strike the shepherd, and the sheep of the flock will be scattered. 예수는 모호하게 예언한 것이 아닙니다. 흔히 점쟁이들이나 사기꾼들이 금년에 조심해야 한다. 불을 조심하고 사람을 조심하고 또 물을 조심하고 귀인을 만난다. 막연하게 모호하게 예언을 하면서 사람들을 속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분명히 예언하십니다. This very night you will all fall away on account of me. 오늘 밤 너희가 모두 나를 버리리라. 가룟 유다만 배신한 것이 아니라 다른 제자들도 주님을 부인하며 떠나갈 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제자들의 배신과 부인을 알면서도 그들을 적대하지 않고 외면하지 않고 관계를 끊어버리지 않고 여전히 그들을 사랑하셨습니다. 만약 예수가 그들의 부정을 폭로하고 절교했다면 그들은 절대로 구원을 받지 못합니다. 예수는 배신과 부정을 알면서도 끝까지 사랑하고 돌이킬 수 있는 기회를 주셨습니다. 죄를 용서하고 허물을 덮어주고 성령을 보내주고 위대한 사도로 세워주셨습니다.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모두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결코 버리지 않겠나이다. Peter replied, "Even if all fall away on account of you, I never will." 베드로는 예수의 수제자입니다. 다른 누구보다도 스승을 더 사랑하였습니다. 여타 제자들이 주님을 부인하고 떠나가도 나만은 주님 곁에 있겠습니다. 진심에서 우러나는 충성의 고백입니다. 하지만 그는 인간의 연약한 의지를 모르고 맹세한 것입니다. 결혼식에 신랑 신부가 맹세합니다. 비가 오나 바람이 부나 건강할 때나 아플 때나 세상을 떠날 때까지 함께 하겠다고 맹세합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남에 따라 마음이 변하고 환경이 변하고 여러 가지 삶의 이기심이 변해서 약속을 지키지 못하고 헤어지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밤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I tell you the truth, Jesus answered. This very night before the rooster crows, you will disown me three times. 예수가 좀 더 구체적으로 예언을 하셨습니다. 오늘 밤 수탉이 울기 전에 네가 나를 모른다고 세 번 부인할 것이다. 베드로의 의지보다 더 분명한 예언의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 소리를 듣고 베드로는 자존심이 몹시 상했을 것입니다. 자신의 약속을 믿지 못하는 그 말에 대하여 섭섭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나의 의지와 약속이 맞나 예수의 예언이 맞나 두고 봅시다. 다짐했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하고 모든 제자도 그와 같이 말하니라. But Peter declared, "Even if I have to die with you, I will never disown you." And all the other disciples said the same.
베드로가 또다시 맹세합니다. 내가 죽는 한이 있어도 주님 곁에 절대로 떠나지 않겠습니다. 다른 제자들도 동일하게 약속합니다. 과연 베드로가 약속을 지킬 수 있을까요? 아니면 예수의 예언의 말씀이 맞을까요? 사람의 의지와 약속은 믿을 것이 못 됩니다. 사람들의 약속을 믿다가 절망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사람의 의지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것이 훨씬 더 안전하고 승리를 보장할 수 있습니다. 다윗 왕이 고백합니다. 왕들을 의지하지 말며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라. 그 호흡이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가서 당일의 도모가 소멸하리라. 야곱의 하나님으로 자기 도움을 삼으며 여호와 하나님에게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도다. 사람들의 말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더 신뢰하고 날마다 주님의 도움을 구하며 예수 그리스도에게 소망을 두고 사는 사람은 인생의 승리자입니다. 베드로가 바깥 뜰에 앉았더니 한 비자가 나와 가로되 너도 갈릴리 사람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하거늘. Now Peter was sitting out in the courtyard, and a servant girl came to him. You also were with Jesus of Galilee, she said. 예수의 삶이 어떻게 진행될 것인가 확인을 하기 위하여 멀리서 베드로가 뒤를 따라갔습니다. 그때 한 여종이 다가와 베드로를 지적하며 증언합니다. 당신도 예수의 제자가 분명합니다. 예수와 함께 있는 것을 내가 보았습니다. 그때 베드로가 뭐라 대답했습니까? 맞습니다. 나는 예수의 수제자입니다. 약속을 지켰습니까? 베드로의 의지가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그가 주님을 부인했습니다. 나는 그를 알지 못합니다. 베드로가 맹세하고 또 부인하여 이르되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He denied it again with an oath. I don't know the man. 베드로가 두 번, 세 번 예수를 모른다고 딱 잡아 뗐습니다. 맹세하며 부인했습니다. 이것이 인간입니다. 한계에 부딪혔습니다. 그가 저주하며 맹세하여 이르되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하니 곧 닭이 울더라. Then he began to call down curses on himself. He swore to them, I don't know the man. Immediately a rooster crowed. 베드로가 예수를 모른다고 세 번째 부인했습니다. 저주까지 하며 부인했습니다. 의지의 한계를 드러냈습니다.
베드로만 그렇습니까? 베드로만 부인한 것이 아닙니다. 다른 모든 제자들도 부인했습니다. 지금까지 저 자신도 과거를 회상하면 수차례 약속을 지키지 못한 부끄러운 부분들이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의 의지가 무너지고 약속을 지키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맹세하지 말라 말합니다. 하늘로도 맹세하지 말고 땅으로도 맹세하지 말라. 베드로가 예수를 모른다고 저주하고 부인할 때 수탉 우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이때 베드로가 예수의 말씀에 닭 울기 전에 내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Then Peter remembered the word Jesus has spoken. Before the rooster crows, you will disown me three times. And he went outside and wept bitterly. 닭이 우는 소리를 듣고 베드로가 정신이 번쩍 들었습니다. 예수의 예언의 말씀이 떠올랐습니다. 내가 오늘 밤 닭 울기 전 나를 모른다고 세 번 부인하리라. 자신의 의지보다 더 정확한 예수의 예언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때 베드로는 느꼈을 것입니다. 아, 이분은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이시구나. 모든 사람의 미래를 다 알고 계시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시구나. 베드로가 회개하기 시작했습니다. 약속을 지키지 못한 부끄러운 모습을 보면서 통곡합니다. 연약한 자신의 의지를 보면서 통곡합니다. 주님, 저는 거짓말쟁이입니다. 저는 비겁한 사람입니다. 제가 약속을 지키지 못했습니다. 주님을 부인하고 저주했습니다. 저를 긍휼히 여기소서. 가슴을 치고 통곡합니다. 그 회개가 베드로를 살렸습니다. 가룟 유다는 회개하지 않아서 멸망했지만 베드로는 회개하여서 용서받고 사도의 직분을 계속할 수 있었습니다. 세상의 모든 것은 변해도 하나님의 말씀은 변하지 않습니다. 천지는 없어져도 하나님의 말씀은 일점도 없어지지 않고 다 이루어질 것입니다. 사람들은 변해도 하나님의 사랑은 오늘도 여전히 유효합니다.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무리를 권하여 바라바를 달라 하게 하고 예수를 죽이게 하여 죽이자 하게 하였더니, But the chief priest and the elders persuaded the crowd to ask for Barabbas and to have Jesus executed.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권력을 이용하여 군중을 설득합니다. 소수의 권력자들이 군중을 선동하고 있습니다. 불의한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총독이 대답하여 이르되 둘 중에 누구를 너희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이르되 바라바로소이다. Which of the two do you want me to release to you? Asked the governor. Barabbas, they answered. 로마 총독 빌라도가 질문합니다. 누가 석방되기를 원하느냐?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살인자 바라바를 석방하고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라고 말합니다. 의로운 예수를 십자가에 처형하고 흉악범을 석방하라고 요구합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마귀를 추종하고 있는 것입니다. 빌라도가 이르되 그러면 그리스도라 하는 예수를 내가 어떻게 하랴? 그들이 다 이르되 십자가에 못 박혀야 하겠나이다. What should I do then with Jesus who is called Christ? Pilate asked. They all answered, Crucify him. 로마 총독이 예수를 신문했지만 어떤 죄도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예수는 의로운 사람이었습니다. 선한 사람이었습니다. 병든 사람을 치료해 주었고 가난한 사람들에게 음식을 제공해 주었고 죽은 사람을 살려주었고 무지한 사람들을 가르쳐 주었고 위기에 있는 사람들을 구원해 주었습니다. 그런데 대제사장과 장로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라고 말합니다. 군중들도 모두 예수를 십자가에 죽이라고 말합니다. 국회와 군중이 정답이 아닙니다. 진리가 정답입니다. 빌라도가 이르되 어찌미냐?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그들이 더욱 소리질러 이르되 십자가에 못 박혀야 하겠나이다 하는지라. Why? What crime has he committed? Asked Pilate. But they shouted all the louder, Crucify him. 십자가에 못 박아라. 사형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십자가는 가장 잔인한 사형 도구입니다. 총을 쏴서 죽이면 바로 죽지만 십자가 형틀에 못 박아 놓으면 수일 동안 고통을 느끼며 피를 쏟으며 서서히 죽어가는 것입니다. 예수는 장시간 고통을 당하셨습니다. 이에 예수의 얼굴에 침을 뱉으며 주먹으로 치고 어떤 사람은 손바닥으로 때리며 Then they spit in his face and struck him with their fists. Others slapped him.
군중들이 예수의 얼굴에 침을 뱉었습니다. 어떤 사람은 주먹으로 때렸습니다. 어떤 사람은 예수의 뺨을 내리쳤습니다. 만약 누가 여러분의 얼굴에 침을 뱉으면 어떻게 반응합니까? 누가 여러분을 주먹으로 때렸다면 어떻게 반응하겠습니까? 누가 손바닥으로 여러분의 뺨을 때리면 어떻게 반응합니까? 화가 날 것입니다. 저주하고 함께 치고 싸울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는 다르게 반응하셨습니다. 대적자들을 용서하고 축복하셨습니다. 아버지여, 저들의 죄를 용서해 주옵소서. 그들은 자신들이 무엇을 하는지 알지 못합니다. 만약 그들이 진리를 알았다면 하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 소리 지르지 않았을 것입니다. 진리를 모르기 때문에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자신들을 구원하러 오신 하나님을 때리고 침을 뱉고 모욕한 것입니다. 예수는 사람들의 무지를 인정하고 용서하고 사랑하고 축복하셨습니다. 모르는 사람은 아는 사람을 이해할 수 없습니다. 아는 사람만이 모르는 사람을 이해하고 용납할 수 있습니다. 연약한 사람은 강한 사람을 도울 수 없습니다. 강한 사람이 연약한 사람의 약점을 담당할 수 있습니다. 의로운 예수가 왜 모욕을 당하셨습니까? 선한 예수가 왜 매를 맞으셨습니까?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야 했습니까? 힘이 없어 죽은 것이 아닙니다. 알지 못해서 죽은 것도 아닙니다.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의 죄를 용서해 주기 위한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을 의롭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우리가 받아야 할 모욕을 예수가 대신 받으셨습니다. 우리가 맞아야 하는데 예수가 대신 맞으셨습니다. 이것이 대속의 은혜입니다. 우리가 죽어야 하는데 예수가 대신 죽으셨기 때문에 우리가 지옥의 형벌을 받지 않고 천국에서 영원히 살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채찍에 맞아야 하는데 예수가 대신 맞으셨기 때문에 우리가 모욕을 당하지 않고 영광의 자리에 가게 되었습니다. 예수의 십자가만이 죄와 허물로 죽은 인류를 살릴 수 있습니다. 예수의 십자가만이 인류를 구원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여러분, 죄로 얼룩졌을 때 절망하지 말고 예수의 십자가를 생각하면 구원의 희망이 있습니다. 고통을 느낄 때 예수가 못 박힌 십자가를 생각하면 평화롭게 인내할 수 있습니다. 우리 힘으로 감당할 수 없기 때문에 예수가 성령을 보내주시고 이전보다 더 강한 그리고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우리를 세우셨습니다.